청평에 있는 호명산에 가고 있습니다. 호명산 정상까지 올라가면 호수가 있는데 그 호수를 어, 구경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. 네, 옆에는 북한강, 예, 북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예, 전경을 보여드리게, 보여드릴게요. 상천역에서 버스를 타고 정상까지 올라가는 방법도 있고 또 자가용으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. 저희들은 자가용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힐링 코스라서 천천히 운행해 보겠습니다. 호명호수까지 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. 도보로는 약 한 시간 어, 정도 소요되는데요. 어, 자가용은 들어갈 수 없는데 소형차 같은 경우는 어, 장애인이 탑승하면은 올라갈 수 있고요. 또 승합차 같은 경우는 장애인 한 두 명 정도, 예, 그렇게 탑승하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.
동영상이다.
어, 그래, 그래. 엄마 거 찍어.
아, 오늘 이렇게
최신에서 잘 나와요.
어, 호명산에 왔습니다.
아, 단무지 나왔다.
한 바퀴 삥 돌아 이걸로.
아니, 아니.
그,
들고 나온 거.
카톡으로, 카톡으로 바꿔 보내야 이렇게. 호명산 입구에서 자가용으로 출발했습니다. 예, 길이 평지라서 산을 올라가는지 아니면 평지를 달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 보이죠? 예, 산 정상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예, 땅이 평지입니다. 오르막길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. 예, 저희는 이제 봉고차 타고 어, 정상까지 올라가고 있는데요. 예, 장애인 분들을 세 분을 탑승해서 저희들은 자가용으로 어, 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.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어머나, 이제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. 호명호수 공원 앞입니다. 예, 버스 타려고 차가 사람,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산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. 예, 호랑이가, 호랑이가 있다고 해서 호명산입니다. 서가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. 네?
올해 목표는 백조.
<laughs> 호랑이 길을 받아요? 하나님의 길을 받고 성령의 길을 받기 바랍니다. 아멘. 호랑이처럼 일어나세요. 호랑이처럼 용맹스럽게 씩씩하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세요.
네, 저쪽은 지금 뭐 하는지 영화를 찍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영화를 찍고 있습니다.
호랑이 백조에 백조.
신혼여행 오셨나봐요. 네, 신혼여행 오셨어요? <laughs> 네, 아드님이 신혼여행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찍수 역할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장미처럼 이렇게 아름다워지세요, 권사님. 뷰티풀. <laughs>
아, 기분이 어떠세요?
기분요 만땅입니다. 좋은샘 교회에 와가지고 여기 호명산 꼭대기까지 왔습니다. 너무 감사하죠. 하늘도 맑고 물도 맑고 숲도 푸르고 <laughs> 좋은 사람들과 같이 왔습니다.
대한민국 만세!
대한민국 만세입니다. 오늘 대한민국 만세입니다.
대한민국 만세! 네. 아, 소감이 어때요?
호렙산인지 호명산인지.
<laughs> 호명산은 호랑이가 나오는 곳이고 호렙산은 하나님이 나타나는 산이에요.
호명산에 왔으니까 이제 조금 좋은 소리 했고. <laughs>
호명산에서 호렙산에 만난 그 모세처럼 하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.
아주 새 마리다 새.
어, 새가 있어요? 어머! 어머, 바다에 새가 있어요. 어머나, 이 새 보여드릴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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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가 날아갑니다.
와서 여기도 오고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, 좋아. 좋아, 대한민국 만세!
대한민국 만세!
대한민국 만세!
대한민국 만세!
만세!
산 정상까지 올라오셨습니다. 승리하셨습니다. 성공하셨습니다.
성공!
예.
화이팅!
네.
올해 목표를 좀 말씀해 주세요.
앞으로 백조를 벌겠습니다.
천억으로 돌진!
천억 벌겠습니다.
올해 목표를 해주세요. 남북통일 이루겠습니다.
남북통일 되겠습니다.
<laughs> 유라시아 철도까지 우리 여행합시다.
네,
네, 할렐루야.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 동료들과 같이 이곳에 와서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대한민국 만세.
만세!
너무 좋습니다. 산 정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호수가 있다는 것이 너무 <laughs> 신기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한번 와보세요. 샬롬. 네, 볼 수 있습니다. 예, 호명호수 매점도 있습니다. 예, 버스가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예, 거기 태양광입니다. 예, 산 정상에 올라왔는데요.
호명산 정상에서 찍은 호수입니다. 예, 산 정상에 있는 호수가 있다는 것이 참 기적입니다. 예, 바로 위에 하늘이 있습니다. 하늘이 보이죠? 예, 육지 저 밑에 땅이 아닙니다. 예, 높은 산이 보이죠? 산 정상입니다. 바람이 많이 붑니다. 호명호수입니다. 예, 글씨 디자인이 멋지죠? 예, 모가지 찍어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찍어줘, 뭐가지 찍어줘.
모가지가 나왔습니다. 호명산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. 호명산 정상에 오니까 스파 온천에 가면은 이런 의자가 있죠. 예, 스파 온천에서 힐링하는 <laughs> 느낌입니다. 예, 눈을 뜨니까 하늘이 보입니다. 예, 바람이 불어오고 구름이 둥둥 떠다닙니다. 아, 기분이 어떠세요? <laughs> 예, 비행기 타고 가는 것 같아요. 네, very good입니다. 건강하세요. 하늘이 제대로 보입니다. 호명산 정상입니다. 호명산 정상에 올라오니까 온천에 가면, 목욕탕에 가면 이런 의자가 있습니다. <laughs> 스파에 가면 있는데, 스파, 여기가 스파입니다. 스파. <laughs> 어, 호수도 있고 맑은 공기도 있고 바로 앞에 어, 구름이 떠다니죠. 예, 정말로 산 정상입니다. 거짓말 아닙니다. 여러분들도 호명산 정상까지 와보세요. 우리는 자가용 타고 왔습니다. 너무 아름다워서 아름다운 꽃밭도 이렇게 많습니다. 꽃씨를 뿌려놨나 봅니다. 아름답죠?
이렇게 아름다운 장미꽃 폈어요.